지역 주민을 위한 문화생활 공간인 생활문화센터가 지난 화요일에 대구 중구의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이수연 리포터가 현장 다녀왔다고요?
네, 저는 지난 화요일에 개소식에 직접 다녀왔는데요. 중구생활문화센터는 북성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일환으로 조성된 공간입니다. 그동안 대구 8개 구군 가운데 중구만 생활문화센터가 없었는데요. 이번에 드디어 마련된 겁니다. 시설은 5층 규모로 지어졌는데요. 각 층이 이색적인 공간으로 조성돼 있었습니다. 어떤 공간이 마련됐는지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지금부터 중구 생활문화센터 개소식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구호에 맞춰서 커팅해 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네, 중구 생활문화센터의 새로운 첫걸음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시선 라운딩이 이어서 진행됩니다.
저는 중구생활문화센터 매니저 신성심입니다. 저는 이번 행사에서 이제 공간 안내를 담당했고요. 대구 중구생활문화센터는 주민이 주체가 돼서 문화예술활동에 자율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생활문화 동호회 활동은 물론이고 일상 속에서 누구나 문화를 경험하고 나눌 수 있는 열린 문화 공간입니다. 저희 센터는 지상 5층 건물로 먼저 1층은 북카페와 중구 시니어 클럽에서 운영하는 마실 김밥이 있고요. 2층은 방음, 음향시설을 갖춘 프로그램실과 필라테스나 요가처럼 동작 중심의 활동이 가능한 마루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층에는 정보교육실, 스튜디오, 편집실이 마련되어 있어서 영상 촬영부터 편집까지 한자리에서 장비와 공간의 부담 없이 미디어 창작 활동이 가능합니다. 또 4층은 동아리실과 회의실, 또 5층은 공유 부엌이 있습니다. 손님들께서도 가장 반응이 좋았던 공간은 3층의 스튜디오실과 편집실이었습니다. 앞으로 중구생활문화센터가 일상 속에서 문화를 접하고 이웃과 교류하면서 자신만의 창작 활동을 펼칠 수 있는 문화 공간이 되기를 바라고요. 모두 편안하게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누구나 이용할 수 있다면 중구 주민이 아니어도 이용이 가능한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말 그대로 누구나 사전 신청 후 허가를 받는다면 이용할 수 있는데요. 그렇지만 중구 주민이라면 이용료의 30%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주민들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저는 대봉동 주민입니다. 지나가다 보니까 뭐 여기 생활문화센터 개소식인가 뭐 한다 해가지고 구경하러 잠깐 왔습니다. 처음 보니까 되게 공간이 깨끗하고 세련되고, 그래서 제가 잠깐 둘러보니까 뭐 공유 부엌이나 방송실이나 다양한 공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사용료도 별로 안 비싸고 해가지고 지나가다가 한번 생각나면은 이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저희 위에 5층에 있는 공유 부엌이 제일 인상 깊었는데, 제가 집에서도 뭐 요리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부엌이 되게 깔끔하고 세련돼가지고 친구들하고 같이 와가지고 뭐 요리해먹고 놀고 하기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프로그램 같은 걸 보니까 좀 요리 관련된 프로그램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공유 부엌으로 뭐 요리 같은 거 간단하게 하는 프로그램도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내 이동에 사는 이정숙입니다. 중구 생활문화센터 개소식에 와보니까 좀 특이한 점은 스튜디오실 하면서 이렇게 해놨던데 다른 문화센터에 없는 그런 공간들이 이 건물에는 들어있었고 좀 많은 이제 주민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많은 신경을 좀 썼던 것 같아요.
5층을 쭉 보셨는데 그중에서 이 공간 좀 이용하고 싶다 싶은
라인 댄스. 이제 우리 엄마들이 이제 젊었을 때는 진짜 애기들 키우고 일만 한다고 프로그램을 접해보지 못했잖아. 그래 이제 지금은 노후 생활을 여가도 하고 라인 댄스 같은 것도 하나 배워서 제2의 인생을 살아보는 것도 괜찮다 하는 이런 라인 댄스는 어디 가면 인원도 제한됐고 잘 없는데 요 주민들이 잘 활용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주민들의 기대감이 느껴지는데, 자, 프로그램이나 시설 이용 방법 좀 알려주세요.
네, 센터에 직접 방문하시거나 전화로 문의하시면 되고요. 또한 예약을 위한 QR코드가 마련돼 있다고 하니 편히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운영 초창기라 진행 중인 프로그램은 없지만요. 7월 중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이 열릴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설명 중구청 문화교육과 김윤정 주무관에게 들어봤습니다.
북성로 도시재생사업의 일환으로 조성된 건물을 중구에 없었던 생활문화센터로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지역의 주민이 주도적으로 문화를 만들고 나눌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고, 앞으로 이 공간을 통해 더 많은 주민들이 문화활동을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면 합니다. 저희 중구생활문화센터는 누구나 이용 가능합니다. 프로그램의 경우 신청을 통해 수강이 가능하고, 시설 대관은 사용 신청서를 제출한 뒤에 사용 허가를 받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소정의 이용료를 받고 있습니다. 수강료는 강좌별로 상이하고요. 시설 사용료의 경우에는 2시간 기준으로 3,000원에서 7,000원 정도입니다. 센터가 주민들을 위한 공간인 만큼 주민 여러분의 의견을 바탕으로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개설 준비 중에 있습니다. 7월 중에 펜 드로잉 수업, 수제 과일청 만들기, 다이어트 댄스, 필라테스, 드립커피 바리스타 특강 등 다양한 수업이 개설될 예정입니다. 생활문화센터에서 다양한 세대와 계층이 어우러져 취미를 공유하고 문화활동을 즐기면서 지역 공동체가 강화되고 문화 격차 해소에 기여하기를 바랍니다. 중구생활문화센터는 여러분 모두의 공간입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중구 생활문화센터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운영하고요. 대관이나 행사 진행 시 밤 9시까지 연장 운영합니다.
네, 이수연 리포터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